이 땅이 나왔어요. 이게 42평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42평. 42평인데 여기가 이제 주거지역이라서 이제 집을 지으면은 건폐율이 60까지 되니까 4, 6에 24, 한 24, 5평짜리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. 여기는 이제 문화마을입니다. 남천동 문화마을 뭐 이래갖고 벽에다가 막 그림을 그려놨잖아요. 담벼락에도 뭐 붙여놓고 막. 그 요거에 저기 단풍나무 있는데 저기 학교예요. 학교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았고 뭐 마트, 병원, 중앙시장 뭐 이런 거 다 가까우니까. 또 하나 집 짓고 있잖아요. 예. 조그만 땅 42평 대지. 지금 이제 밭으로 쓰고 계시는데 집 하나 지어서 사셔도 돼요.